세계 최대 게임쇼 게임스컴 2025가 지난 20일 독일 쾰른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총 72개국에서 1500개 이상의 게임사가 참가를 하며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사들이 역대급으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을 장식했을지 게임스컴에서 공개한 주요 신작 게임들을 요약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오로곤 상하이에서 개발 중인 소드 오브 레전드입니다. 언리얼 엔진 5로 개발 중인 중국 무협을 소재로 한 액션 RPG로 플레이어는 저승에서 부활한 집행자 시판이 되어 이세계의 요괴들과 맞서 싸우며 포획한 영혼을 소환하여 함께 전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화려한 무협 액션, 그리고 독특한 요괴 디자인 등 검은 신화 50 못지않는 수준 높은 트레일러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중국의 많은 개발사들은 무협을 소재로 한 소울라이크 게임 개발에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아류작으로 개발하는 것이 아닌 높은 수준의 퀄리티로 개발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게임 역시 트레일러만 봤을 때는 상당히 높은 기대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상 속에는 어두운 분위기의 배경과 인간 형태를 한 거대한 보스전 등 마치 엘든링의 중국 버전을 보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 장면은 엘든링이 생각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건 좀 베껴도 너무 베꼈네. 그나저나 진짜 중국 게임의 기세가 무섭네요. 이 게임뿐만 아니라 지금 중국에서 개발 중인 콘솔 액션 게임이 상당히 많이 공개되었잖아요. 반면에 우리나라 게임사들은 이제 막 발등에 불 떨어진 것 마냥 뒤늦게 합류하고 있고 이제는 중국이 앞서 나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소드 오브 레전드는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자세한 출시 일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If you know not life, how can you know death?
다음은 트레이아크와 레이븐 소프트웨어가 공동 개발 중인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7입니다. 콜옵 시리즈의 22번째 작품의 FPS 게임으로 블랙옵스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co-op 캠페인과 19개의 전장에서 벌어지는 대규모 멀티 모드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플레이어는 1인 또는 최대 4명의 파티를 구성하여 캠페인을 진행할 수 있으며 캠페인의 마지막 미션은 32인용 멀티플레이어로 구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주요 무대로는 네온 불빛이 가득한 도쿄와 로스앤젤레스와 같은 일반 전장부터 특유의 심상세계를 다룬 전장까지 다양한 장소에서 총 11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또 멀티플레이 콘텐츠는 16종의 6대6 신규 맵과 대규모 전장인 20대20 맵 2종을 만나볼 수 있으며 2035년 배경으로 제작된 새로운 근미래형 무기와 장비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정통 FPS 장르에서는 독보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시리즈라서 상당히 기대하시는 유저들이 많았는데요. 다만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부실해지는 캠페인 모드를 선보이고 있으며 특히 최근 환골탈태한 모습을 보인 배틀필드 6가 등장하면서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7은 2025년 11월 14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Will you harness
다음은 CI게임즈가 공개한 로드 오브 더 폴른 2입니다.
and deliver unto our so-called lords retribution?
2023년 출시한 로드 오브 더 폴른의 후속작인 3인칭 액션 RPG로 플레이어는 전작으로부터의 100년 뒤 배경을 무대로 죽은 자와 산자 두 개의 세계를 오가며 고대 세력에 맞서 싸우게 됩니다. 전작은 움브랄 램프를 사용하여 두 개의 세계를 오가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참신한 시도를 선보였지만 불합리한 레벨 디자인과 극심한 최적화 문제로 인해 많은 유저들로부터 혹평을 받았습니다. 그 후속작은 전작에서의 얻은 경험과 유저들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했다고 하는데요. 1편에서 호평을 받았던 전투는 더욱 속도감을 올렸으며 보다 더욱 잔혹한 처형 시스템을 추가하고 점프 버튼을 따로 키 버튼으로 배치하는 등 전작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발전시켰다고 합니다. 특히 전작은 개발사가 수십 차례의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적극적인 자세를 보였던 만큼 문제점만 잘 개선이 된다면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 2는 2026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Lords of the Fallen 2.
다음은 캡콤이 개발 중인 귀무자 검의 길입니다. 20년 만에 부활한 귀무자 시리즈의 최신작이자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마물이 창궐하는 에도시대 교토에서 미야모토 무사시가 되어 마물을 물리쳐야 합니다. 과거 귀무자 시리즈는 찰진 타격감과 화려한 액션을 선보이며 정통 검극 액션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는데요. 특히 특정 조건에 발동되는 일섬을 활용하여 적을 한순간에 쓸어버리는 특수 공격은 짜릿한 손맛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이번 작품 역시 일섬을 포함한 과거 시리즈의 정통성을 계승하면서도 패링과 흘리기 등 요즘 액션 게임에 가지고 있는 액션성을 더해 현 트렌드에 맞게 전투를 재해석하였으며 보다 화려해진 연출과 함께 자연스러운 주인공의 모션과 표정 변화를 더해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전투는 적의 공격을 흘리고 반격을 하여 적을 한순간에 두 동강 내버리거나 주변 폭탄을 터뜨리는 상호작용을 선보이고 있으며 창을 휘둘러 넓은 범위 공격을 하는 무기수합 플레이까지 다채로운 액션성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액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기대해봐도 좋을 작품이 될 것 같은데요. 귀무자 검의 길은 2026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Oh, I'm terribly sorry. Anyway, do enjoy.
다음은 팀닌자가 개발 중인 닌자 가이덴 4입니다. 13년 만에 정식 넘버링 타이틀을 달고 출시하는 닌자 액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닌자 가이덴 3 이후의 도쿄를 배경으로 시리즈의 상징적인 주인공 류 하야부사와 함께 새로운 주인공 야쿠모를 함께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과거 닌자 가이덴 시리즈는 빠르고 스타일리시한 액션과 함께 고도의 컨트롤을 요구하는 극악의 난이도를 선보이며 하드코어 액션 게임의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악명 높았던 난이도는 게임 도중 난이도를 즉시 변경할 수 있는 편의 기능을 제공하여 진입장벽을 낮췄으며 전투는 보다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한 닌자 가이덴만의 고속 액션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특히 적을 베면 사방에서 핏줄기가 뿜어져 나오는 유혈무사는 전작보다 더욱 잔혹한 연출을 선보이고 있으며 전작에서 불편했던 카메라 문제도 상당 부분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올해 하반기 가장 기대해봐도 좋을 액션 게임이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요. 닌자 가이덴 4는 2025년 10월 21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I'm sure. Die, insect!
Please, don't kill him. The whole world's at stake.
다음은 티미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아너 오브 킹즈 월드입니다. 중국의 유명 게임 왕자용료의 IP를 활용한 멀티플레이 액션 RPG로 플레이어는 재능있는 인재들이 모인 작화학원의 신입생이 되어 전설적인 영웅들을 만나며 이 세계의 비밀을 밝혀나가게 됩니다. 게임은 PVP와 PVE를 모두 아우르는 멀티플레이 전투가 특징으로 제작과 건설 같은 생활 컨텐츠와 함께 내러티브 중심의 여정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개한 UI가 포함된 인게임 장면은 처음 공개했던 트레일러보다는 그래픽이 다소 다운그레이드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온라인 멀티게임으로 바라본다면 충분히 기대해봐도 좋을 만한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약간 파판 14의 상위 버전을 보는 듯한 느낌이네요. 특히 텐센트가 10억 위안 이상의 어마어마한 개발비를 투자한 만큼 게임의 볼륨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 중국에서는 이미 원신의 대항마로 떠오를 정도로 기대감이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너 오브 킹즈 월드는 PC와 콘솔 그리고 모바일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자세한 출시 일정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Time for the final reckoning.
이번 행사에는 눈치도 없이 NC도 참가를 했는데요. NC는 신더시티와 타임테이커스 두 개의 게임을 공개했습니다. 우선 신더시티는 기존 LLL에서 타이틀을 확정지은 3인칭 MMO 슈팅 게임으로 이번에 공개한 트레일러에는 황폐해진 서울 도심을 무대로 몰려오는 좀비들을 처치하는 더욱 어둡고 잔혹한 연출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길거리에 널브러진 좀비들뿐만 아니라 헬기, 장갑차, 오토바이, 심지어 거대 로봇이 등장하는 등 대체 무슨 세계관을 설명하고 싶은 건지 알 수가 없었는데요. 헬기를 타는 장면은 배틀필드, 폐허가 된 도심 속 전투는 디비전, 좀비가 등장하는 호러적인 요소는 데드스페이스, 영상 마지막 어린 여자아이가 등장하는 모습은 캡콤이 개발 중인 프래그마타가 생각이 나더군요. 그냥 좋아 보이는 건 다 때려넣은 짬뽕 같은 느낌이죠. 개인적으로 그래픽도 앞서 공개한 트레일러보다 퀄리티가 낮아 보였는데요. 특히 많은 유저들이 캐릭터의 부자연스러운 모션을 지적하는 등 넥슨이 개발한 퍼디보다 못하다며 부정적인 댓글이 많았습니다. 그나저나 LLL이 조롱하기 딱 좋은 제목이었는데 아쉽게 됐네요. 신더시티는 2026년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NC의 두 번째 게임도 슈팅 게임이었는데요. 바로 미스틸 게임즈가 개발 중인 타임 테이커즈입니다. 이 게임은 3인칭 팀 기반 슈팅 게임으로 필드에서 수집한 자원을 모아 스킬을 해금하거나 강화할 수 있고 최종 한 개의 팀만 살아남는 배틀 로얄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을 개발한 미스틸 게임즈는 2022년 설립한 국내 개발사로 NC는 전폭적인 투자를 통해 글로벌 퍼블리싱의 판권을 확보했습니다. 영상을 보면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진 캐릭터 3명이 파티를 구성하여 과거와 미래를 오가며 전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맵은 중세 유럽부터 한국과 일본 등 다양한 배경을 선보이고 있으며 캐릭터는 중세 기사 복장과 아이돌이 생각나는 여성 캐릭터, 사무라이, 우주복을 입은 침팬지 등 이 게임 역시 상당히 난잡한 세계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뭔가 펑키하고 독특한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나 본데 조금 조잡한 느낌이 없지 않아 드네요. 그나저나 NC가 무슨 바람이 들어서 FPS 게임에 꽂혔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과연 돈이 될까 NC야? 타임 테이커즈는 스팀을 통해 플레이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며 아직 구체적인 출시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행사의 피날레를 장식한 게임은 검은 신화 종규입니다. 중국의 게임 사이언스가 개발하는 3인칭 액션 RPG로 게임 사이언스는 오공의 성공 신화를 바탕으로 그 후속작의 트레일러를 깜짝 공개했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중국 고대의 이야기의 소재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오공과는 완전히 다른 별개의 이야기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영상 속에는 귀신들에게 칼을 들게 한 채 거대한 호랑이를 타고 지나가는 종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종규는 중국 신화에서 악령을 퇴치하고 평안을 유지하는 수호신으로 알려져 있으며 게임에서는 여러 귀신을 잡아나가는 여정을 다룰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작이 워낙 성공적인 흥행을 기록했던 만큼 그 후속작도 상당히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신화 속 인물이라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나저나 피날레를 장식한 종규도 그렇고 이번 게임스컴은 중국 게임들의 약진이 돋보였다고 생각이 드네요. 우리나라와는 참 대조적인 상황이죠. 검은 신화 종규는 아직 자세한 출시 정보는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이밖에 캡콤이 개발 중인 바이오하자드 레퀴엠은 바하 시리즈의 9번째 작품이자 호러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어린 시절 주인공이 어머니와 함께 저택을 탈출하는 시네마틱 영상을 공개하였고 2026년 2월 27일 PC와 콘솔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또 10월 2일 플스5로 출시하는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고스트 오브 쓰시마의 후속작이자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새로운 트레일러와 함께 2026년 무료 DLC가 출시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게임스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
That is what I am.